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가성비 신상 하이엔드 스시야 시작합니다. 5월에 오픈한 신규 스시야 더 나인클럽입니다. 여기 자리가 예전에 스시타쿠가 있던 곳이고요. 저도 몇 번 갔던 적이 있어서 찾기 쉬웠습니다. 자, 점심 15만원, 저녁 30만원. 가성비라고 아마 저한테 이제 머리에 총 맞았냐 뭐 하실 것 같아서 이 단어를 쓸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 점심인데도 츠마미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양도 많고요. 대부분 업장 디너만큼 이제 배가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디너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 가게의 원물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미쳐 날뛰는 수준이에요. 저는 이제 뭐 돈도 별로 없고 뭐 하다 보니까 코지마나 뭐 스시인 같은 곳은 이제 경험을 해보지 못했으니 비교할 수 없지만, 제 개인적으로 몇몇 재료는 마치 제가 10년 전에 도쿄 츠키지 시장에서 처음으로 오마카세를 먹었던 충격이 떠오를 정도로 이런 거를 그 미식적 경험이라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 여튼 대단했습니다. 오이 같은 거대한 와사비를 열심히 갈고 계십니다. 자, 일단 음식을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죠. 첫 츠마미는 이제 차완무시입니다. 위에는 북해도산 우니 올려져 있고 아래에는 전복, 대게살, 내장, 샥스핀이 들어가 있어요. 아니 무슨 계란찜에, 이건 뭐 얼마 전에 그 코지TV에 올라왔던 라면 같은 느낌이네요. 그리고 쥐치 사시미랑 쥐치 간 소스를 주셨어요. 사시미 위에 올려진 게 뭐냐고 여쭤보니까 쥐치 지느러미 부위를 이제 데친 거라고 하셨어요. 이제 광어로 치면은 이제 엔가와 같은 거죠. 쥐치 살은 이제 특별한 맛이 없어서 이제 간이 꼭 곁들여지는데 살만 먹어도 부드럽고 은은한 단맛이 있어서 좋았고, 간은 뭐 더할 나위 없이 진하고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양부추를 넣은 잿방어 사시미입니다. 마늘 소스가 곁들여져 있고요. 잿방어 치고 식감이 입에서 그냥 녹아버리는 느낌이었어요. 뭐 전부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다른 재료들도 전반적으로 입에서 가볍게 사라져버리는 식감을 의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살짝 데친 가마도로입니다. 약간 질긴 식감이 있는 부위라 데치는 방식으로 낸다고 하셨고, 뭐 촬영을 못했는데 무슨 동굴에나 있을 법한 엄청 큰 히말라야 암염을 갈아서 올려주십니다. 역시 입에서 그냥 녹아버리는 맛입니다. 뭐 세 피스나 주시네요. 첫 스시는 이제 광어입니다. 얇게 뜬 회를 두 장 겹쳐서 주시더라고요. 광어는 이제 식감이 탱글한 편이었어요. 이제 광어는 엄청 특별하다고 느끼진 않았고 그냥 맛있는 광어 뭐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니기리 하시는 거 찍어봤고, 샤리에 대해서는 이제 재료처럼 강렬한 인상을 받지는 않았었어요. 드라이한 편은 아니었는데 풀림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초나 간이 강한 편은 아니었는데 이제 기름진 네타에서는 살짝 올라오는 그 초의 느낌이 좋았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이제 스타일의 샤리는 아니지만 이 좋은 재료들을 오히려 돋보이게 만드는 조형 같은 역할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3주 정도 숙성한 이제 중뱃살이라고 하셨는데요. 미쳤습니다.
이 대뱃살처럼 그냥 스르륵 녹는 느낌이 아니라 이게 질감이 뭔가 좀 꾸덕하면서 진한 기름기에 산미까지 있어서 너무 맛있었습니다. 정말 올해 최고의 참치입니다. 뭐 다른 생선을 포함해도 손에 꼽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새끼도미 위에는 이제 달걀 오보로에 새우 껍데기를 갈아서 주셨고요. 지난번 코테이 영상에서 처음으로 맛있는 카스고를 먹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다면 이제 코테이 카스고는 이제 부가적인 맛이 좀 재료를 살리는 느낌이었다면 여기 카스고는 그냥 생선 자체가 맛있습니다. 푹신하면서 촉촉하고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요. 다음은 청어입니다. 비주얼이 그냥 미쳤습니다. 아예 그냥 이날 베스트 중 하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위에는 이제 특이하게 네기토로가 올려져 있습니다. 진한 맛에 서걱한 식감, 근데 이 산뜻함, 평소에 이런 표현을 잘 안 쓰는데 유튜브 하면서 처음 써봅니다. 그냥 지렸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이제 단새우에 우니를 준비해 주시네요. 우니는 이제 국내산 해수우니였는데 동해산이라고 하셨고 바운우니인 것 같습니다. 지금 한창 맛이 괜찮아질 때라서 그런지 아주 좋았습니다. 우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름에 많이 드셔야 됩니다. 다음은 살짝 아부리한 이제 금태인데요. 이것도 일단 비주얼이 확실하네요. 보고 있으면은 그냥 제 눈에 기름을 바르는 것 같아요. 금태구이는 이제 좋아하지만 스시는 그냥저냥 넘어가는 재료였는데 뭐 꾸덕, 녹진, 그냥 맛있습니다. 스시로 먹은 금태 중에서 가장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늬 오징어입니다. 칼이 엄청 들어가 있는데 완전히 잘라낸 건 아니라 끝에는 살짝 씹히는 식감이 있습니다. 맛있지만 이제 앞에서 제가 호들갑던 재료들에 비하면 조금 약한 편이기는 했어요. 뭐 이렇게 좀 밸런스를 맞춰줘야지, 아니면은 이제 영상 처음 보는 분들은 이제 바이럴인 줄 아니까. 그리고 이제 엄청 큰 백골뱅이랑 모즈쿠입니다. 이제 백골뱅이에는 이제 스미소라고 초된장 소스가 올려져 있고요. 모즈쿠랑 같이 곁들여 먹으니 이제 쫄깃한 식감에 새콤달콤한 맛이 좋았습니다. 골뱅이도 꽤나 크더라고요. 이제 백골뱅이는 양식이 힘들어서 가격이 이제 비싸다고 합니다. 자, 피조개 준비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이제 스시 요인지 영상에서 새로 오픈하는 업장 세컨 셰프님 옆자리에 앉았다고 했었는데 그 업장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날 식사는 메인 셰프님께서 맡아주셨고요. 두 분 다 아주 잘생기시고 목소리도 좋습니다. 유튜브 하시면 대박 나겠네요. 피조개는 한 점은 스시, 한 점은 사시미로 주셨습니다. 저렇게 두꺼운 피조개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제 피조개는 이제 서걱거리는 식감이 좋은데 두툼하니 입에 꽉 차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대게 소스 위에 올린 옥돔구이입니다. 아래는 이제 게살 스프 같이 전분기가 있는 소스고 표고버섯이랑 이제 버터에 구운 영콘이 같이 있습니다. 옥돔이 두툼하고 촉촉하니 맛있었습니다. 제주도에서 흔히 보는 반건조도 좋지만 저는 역시 촉촉한 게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특이하게 식사 도중에 식중주가 나옵니다. 술을 드시지 않는 분도 계시다 보니 마실 건지 먼저 물어보시는데요. 당연히 마셔봐야죠. 감귤류 베이스의 술이라고 하셨고 처음에는 이제 사케인 줄 알았는데 일본 소주 종류인 듯 합니다. 생각보다 이제 도수가 꽤 있었어요. 달달하고 상큼한 맛입니다. 그리고 이제 참치 속살 츠케입니다. 이건 역시 맛이 좋았습니다. 원래 참치 중에서도 이제 가장 좋아하는 게 아까미이기도 하고요. 산미도 좋고 간도 적당했는데요. 그렇지만 이제 앞서 먹은 주토로의 임팩트가 잊혀지질 않네요. 그리고 시마아지 나왔습니다. 특이한 점은 볏짚으로 훈연을 했다고 합니다. 보통 이제 훈연한 삼치는 많이 접해봤는데 시마아지는 처음이에요. 훈연이 너무 강하면 좀 저렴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있는데 고급스러운 향이 납니다. 그리고 평소에 먹던 시마아지 맛이 아니라 처음 접하는 맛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저 기다란 게 이제 광어 지느러미인데요. 저거를 완전 다져가지고 이렇게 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그냥 먹기에는 이제 질길 수가 있는 부위다 보니 이렇게 내주셨는데 그 특유의 꼬득한 느낌도 적당히 살아있고 진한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장국이 나왔습니다. 옥돔으로 다시를 냈다고 하셨고 진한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 안에도 뭐 비싼 거 있나 좀 뒤적거렸는데 안에 버섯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아쉽네요. 농담입니다. 그리고 참치 대뱃살에 트러플을 얹어서 주셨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고 있다는 거를 이럴 때 느낄 수 있는 거죠. 오도로는 이제 기름이 강조되다 보니까 좀 단조로운 느낌을 받을 때도 있는데 트러플이 곁들여지니 한층 더 풍성한 느낌을 주는 듯 합니다. 그리고 가리비입니다. 이것도 그냥 내주시는 게 아니라 이제 칼을 엄청 넣어서 내주시네요. 이제 크기가 큰데 실제로 손으로 드니까 무게도 꽤 나갔습니다. 이제 먹다가 떨어진 저 한 점이랑 밥 한 톨도 이제 버리지 않고 다 주워 먹었습니다. 버릴 수 없어요. 이번에는 청어 사시미 2점입니다. 츠마미가 진짜 많아요. 처음에 자리에 앉았을 때 이제 좋아하는 재료가 있냐고 하셔서 이제 등푸른 생선류를 좋아한다고 했더니 아쉬워하시면서 전갱이가 이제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준비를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그게 마음에 좀 걸리셨는지 청어를 2점이나 주셨습니다. 여기 전갱이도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다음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어요. 청어는 이제 아까 먹었을 때 이미 검증이 됐으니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또 츠마미, 아스파라거스 튀김이랑 아구 튀김입니다. 아구는 약간 가라아게 스타일로 튀겨내셨고 담백한 생선이기 때문에 튀김옷에 마늘간장으로 맛을 좀 내셨다고 하네요.
확실히 따로 소금을 찍어 먹을 필요 없을 정도로 간이 딱 적당했습니다. 묘하게 간장치킨 먹는 것 같은 감칠맛도 있고요. 그리고 스시의 마지막 코스입니다. 붕장어인데요. 이것도 굉장히 특이한 게 이 장어랑 오이를 잘게 다진 뒤에 뭉쳐서 주시더라고요. 장어는 이제 원래 부드러운 재료니까 이제 그냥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 맛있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부드러우면서 오이의 식감이 느껴지는 것도 좋고 간간이 바삭한 껍질 느낌도 좋고요. 간도 딱 좋아하는 정도였고 숯불향도 살짝 나는 게 good good 아주 좋았습니다. 먹고 나니까 셰프님께서 혹시 더 필요한 게 있으면 무엇이든 이야기하라고 하셨는데요. 솔직히 배가 좀 불러서 이제 고민하다가 그래도 이런 거를 언제 먹나 싶은 생각에 청어 하나 더 불렀습니다. 청어 엄청 먹고 가네요. 그리고 저 위에 야꾸미로 올린 저 네기토로 저게 뭔가 비밀이 있나봐요. 사시미로 먹을 때보다 더 맛있습니다. 저 비주얼 편집하는데 키보드에 침 흘릴 뻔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금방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 츠바사에서도 나왔던 토로로 소바입니다. 갈은 참마가 있어서 찐득한 식감이 특징인데요. 여기에 해수우니랑 왼쪽에 별 모양 채소 보이시죠? 저게 오쿠라입니다. 이것도 찐득한 식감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머랭 치듯이 잘 휘저어서 먹어야 하는데 사진 찍으라고 한번 보여주시고 직접 이렇게 저어주시네요. 거품이 일어날 때 이제 빨리 먹어야 좀 폭신한 느낌이 난다고 합니다. 안에 가츠오다시도 진하고 우니도 있고 맛있게 먹었는데 일단 이거는 식감에서 호불호가 100% 있는 음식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좀 생소한 식감이에요. 만약 찐득한 식감이 싫으시다면 이제 참마는 빼달라고 말씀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교쿠입니다. 이렇게 잘라놓지 않은 걸 보니까 진짜 빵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겉에 로고까지 찍어서 주시네요. 엄청 두꺼운 편입니다. 영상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 로고가 다 보이게 크게 썰어주신 것 같은데 양이 너무 많아요. 맛도 폭신하고 촉촉하게 잘 만든 빵 같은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이제 카라멜 salted 아이스크림에 뒤에 저 과자가 뭐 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아이스크림 맛이 좋았습니다. 제가 평소에도 좋아하는 맛이에요. 자, 이렇게 이날도 잘 마무리하고 나왔습니다. 가는 자리까지 셰프님이랑 매니저님이 나오셔서 배웅을 해주시더라고요. 일단 정리를 해보면 이제 원물, 그러니까 재료의 질이 좋다는 게 이런 거구나, 확실한 차이가 있다는 거를 느낄 만한 재료가 꽤 있었습니다. 거기에 식사양도 적지 않다 보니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비슷한 가격대의 디너랑 비교해도 무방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강한 맛의 샤리를 선호하시는 분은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날의 식사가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저도 강하고 드라이한 샤리를 좋아하지만 모든 업장이 그럴 수도 없고 그러면 안 되겠죠. 각자 지향하는 방향이 있고 그렇게 나아가는 모습이 참 멋있는 것 같습니다. 스시의 춘추 전국시대 같네요. 아직 오픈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곳이니 앞으로 어떻게 변화해 갈지 너무나 궁금해집니다. 또 가야 할 텐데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어요.
다음 영상은 아마 조선팰리스 강남 뷔페 콘스탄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